유주 크롭티 뭐야? 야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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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해.
예?
비키니야?
저, 저 underboob 아니야. 안돼 안돼.
현이가 언더복이랬어.
어? 그렇게 얘기하니까 좀 그런데?
그게 더 이상해.
오 나이스 민기.
어, 준혁 이상해.
어.
우준혁 나이스 민기 우준혁.
준혁 오늘 이상해.
오 아니야 우리 팀 잘한다.
파란 파란색 입어서 그런가?
파랑 잘한다.
아, 파랑이 좀 그래. 이거 맨날 그래.
파랑 우리 팀 컬러를 지키면 돼.
우와.
에이.
완전 그거고. 나 약간 그래서 공 놓치거나 하면 너무
저
언니 남친 어떤 거
미안해.
게스트로 오신 분이 선영이 누나 언니 남자친구예요?
같아? 아, 아니 얼굴 말고.
아, 실력? 실력?
야 얼굴.
선영이 어 그치 너한테는 선영이 누나니까 어
네.
언니.
선영이 누나 언니의 남자친구 어.
네, 일요일 날 팀 있으신가?
왜, 너 어떤 면이?
아 없을걸?
잘 차, 잘 차시는데.
어 잘해 잘해.
아, 잘하시는 것 같아.
어, 좋아.
오!
해서
오!
오.
이제 찢었다.
와이고 역시 감량을 해야 돼. 감량핑.
감량핑? 감량핑 뭐야?
언니 나랑 감량핑 될래요? 나 지금 나 이제 해야 돼.
아 나 이제 감량해야지.
아 못된 드립 칠 뻔했다.
지금 그 말 한 걸로 지금 기분 다 상했어 지금.
아 이미 이미 들은 것 같아 한마디.
이미 쳤어. 이미 기분 다 나빠.
아!
잘하다 진짜.
어, 파랑이 잘 안 풀린다.
지금 누구 문제야?
어디? 우리?
누가 누가 잘 안 풀린다고?
파랑.
우리 파랑한테 지지 않았냐?
아니?
응?
아니야 우리 골 맞아 우리 골 많이 넣었어.
그랬어? 아, 그랬어?
어.
미안해.
근데 우리 지금 마음은 완전 이겼어.
그래, 내용이 좋았으면 됐지.
우린 일단 넌 놓고 보는데 <laughs> 그 뉴페라서.
일단 이 영상 오디오 꽉 채워지겠다.
아 근데 맞다.
우리 너무 말 많아?
오.
뭐야? 뭐야?
약간 당황했는데 지금 파랑팀?
왜 저래?
파랑 잘했잖아.
팀, 팀 상성.
파랑 화이팅! 파랑 화이팅!
말해 말해. 기죽지 마.
준혁 정신 안 차려.
안 차려.
좁아 좁아 좁아.
선생님이야?
좁아라 좁아.
오, 오, 현란해.
빠져가지고. 그니까 현란만 하면 어떡해?
아니 왜 이렇게 혼내요?
어, 왜 그래? 운다고.
아니 설마
우리 편 뭐라 하지 마.
울진 않을걸?
집 가서 우는 거 아니야, 혼자?
머리 감으면서.
오!
와.
합격.
야, 복수.
아니 너, 너
합격.
오, 이건 예상 못했다.
무슨
알게 모르게 입던 테스트 중.
파란 팀 짠다.
저기 우리 scouting director 있잖아.
지금 scouting director가 한 골 먹혔는데?
아, 그래.
쟤 근데
원래 이거 panic buy가 국룰이라고.
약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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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약간.
아니 근데 제 피부에 잘 받는 것 같아.
한 번 더, 한 번 더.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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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했어?
알까였어.
아.
가랑이가.
아, 까비.
어, 왜 이렇게 빨라? 넷이어서 그런가 남자?
어, 남자 돼서 여자 하나.
키 커서 알까인 거야? 아 그거 아니야?
아니야, 우리도 까요.
그거 아니야? 그거. 아니야 나 안 까여.
나 나는 까이던데.
나 아까 까였어 한 번.
나 나도 까요.
나 아까 까였어.
그러면 내가 내가 민주보단 다리가 긴가 보다.
나도.
너? <laughs> 너 그거 나빠 지금.
형 우리 팀명 뭘로 해요?
그거 과제 아니었어? 형민이 너한테 주어진?
아, 저 저예요?
팀명 마르세 꼬끄.
꼬끄? 뭐? 뭐라고?
마르세 꼬끄.
그
마르세 꼬끄.
너무 짭 같은데?
뭐야? 마르세 꼬끄가 뭐야?
내 게임 닉네임이었어.
아 그래? 마르세 꼬끄. 와 진짜 너무 어, 너무 특이하다.
특이하게 나겠다. 아니 지금 닉네임은 그건데 딸기맛 타코야키 어때요?
어, 맛없을 것 같아.
우액 우액.
난 싫어.
아 진짜 빠르다.
어, 졸라 열나네.
어, 어, 좋아. 합격. 와, 저거 좋아.
진짜 나도 모르게 조금
나.
아,
뒤에서 아
어.
아쉽긴 한데.
약점을 노렸다 이러면서 근데 근데 내가 약
아니 너 너가 스카우터 같아 지금.
어, 합격. 와, 어!
어. 우와 뭐야?
어, 이거 내가 한 거긴 해.
어, 뭐야 어떻게 된 거야?
아, 같은 팀끼리.
날았어?
금방 체조했는데.
못 봤어 나.
응.
너무 시끄러워.
꽃 하나만.
저거 나왔어.
어이 귀여워.
누구 거지?
모르지만 따뜻해 보인다.
고마워.
라커지. 아 이거 지연이 건가?
언니 건가?
아닌데?
현이한테 미안하지만 6번 찾은 것 같아.
이만한 남자애가 있었나?
현이가 6번이 돼?
어, 추.
현이 자기는 6번 하고 싶다고 보더.
현이 딱 봐도 2번이야.
그냥 하고 싶다 아니야?
어?
오.
아니 24번.
24번은 뭐야?
어? 그 첼시에 퉁퉁 있어.
리스 제임스.
아, 아.
잘 다치는 퉁퉁.
오!
오.
빨라, 빨라. 우리 저기 끼면 하나도 못하겠다, 우리.
우리 저 팀들이랑 했어.
아, 그래? <laughs> 너무 빠른데? 어머, 준혁 오늘 이상하다.
오늘 좀 이제 머리 감으면
어.
머리 감으면 돼.
머리 감, 감으면 오르는 거지.
재훈이 형은 확실히 스위퍼 말고 스토퍼 써야겠다.
평가 중이야, 옆에서 계속.
제이크 아,
계속 평가 중.
음.
약간 입단 테스트인데?
되게 웃긴다 너네.
지금 양, 약간 그 뭉찬의 안정환 느낌이야 지금. 형민이 지금.
안녕.
어.
어 몸매가 좀 어?
뭐라고?
비, 비세트.
전성기 말고 지금?
전성기겠냐? 오 나이스!
오, 나이스!
준영 하나 했다.
와.
와, 근이 윙백 시켜야겠는데?
그, 그, 그나 지금 입단 테스트래.
포지션 테스트.
어, 포지션
와, 축구에서 저러면.
축구 골대 넓잖아. 아, 근데 사실 여기서 잘 넣긴 해야 돼.
음.
어, 음주 음주.
창환이 형 약간 곽범 느낌.
술 먹고 왔다.
누구?
회식하다.
아, 근데 진짜 그 느낌 나.
아, 현석이.
어,
무슨 말인지 알 것 같다.
뭉찬 요새 너무 재밌다. 애들 잘해가지고.
어제 근데 진짜 제 핑크 되게 잘 맞는 것 같아.
뭉찬?
퍼컬 퍼컬
얼굴이
민주도 재밌게
핑크.
오 포컬이야 딱.
보더라.
퍼컬 라이트 핑크.
아, 전 걔 잘 차는지 모르겠는데,
지현아, 지현아
나이스.
게바라인가?
참고해라.
민주가 잘 찬다던데? 난 안 봐서 모르겠어.
게바라, 어, 뭐.
언니 일어나.
나이스! 민기 good!
김진짜가 제일 잘 차는 것 같아.
아, 맞아. 그건 진짜 잘.
김진짜 진짜 잘하더라.
게바라 별로 못 차. 겉멋충이야, 걔.
개바라 들어오자마자 다쳤던데.
오, 겉멋충이야, 겉멋충.
오.
김진짜가 찐으로 잘하는.
나이스!
나이스.
민기 늘었는데?
오, 오 다칠 것 같아.
오.
아, 근 어떡해.
오, 근이? 아.
시어머니, 시어머니 몇 명이야 지금?
아니, 야, 위축되잖아.
근이 등번호 점점 작아진다.
들렸다.
스위스들이 작잖아.
보여줘. 아.
뒤, 뒤, 뒤. 아.
아, 너 때문에 위축됐잖아.
정말.
기죽이지 마.
오케이, 오케이.
우리 막내야.
그리 잘한다. 오, 나이스 현민.
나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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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갔다.
아.
엥?
나갔다.
아 근데 핑크 진짜 잘 받는 것 같아.
아니, 둘이 너무 커플 같아.
아니 얼굴이 너무 뽀얗고
왜 이렇게 뽀해?
근데
진짜 퍼컬이 진
현석이 형 핑크 진짜 잘 받아.
화장한 것 같아.
왜 이렇게 뽀? 우리보다 뽀해.
그니까.
아니
퍼컬이다, 퍼컬.
아 너무 웃겨.
퍼컬 형광 핑크.
저 색깔이 저렇게 잘 어울리다니.
우와 우와 까비.
오.
오, 오,
우와 유주 진짜 빠른데?
와우.
유주 피지컬이 좋아.
좋겠다. 더 좋은 사람 한 명 더.
좋아.
어 됐다.
사이, 아,
오!
오.
오!
역시 파란 팀 잘한다.
근데 현석이도 골키퍼를 잘하는 편 아니야, 그지?
현석이 형, 저희 4대 골키퍼 중에 한 명이잖아요.
자동은 아니야.
4대 골키퍼 누군데? 일단 너.
준혁, 준혁, 형민, 신영, 현석.
나, 나, 나도 4대 안에 들어가.
야,
어.
쟤, 쟤네 교체 없고 이제 아
형이, 형이 거기서 GOAT.
나?
힘들어하면 골키퍼 들어가면 된대.
네? 야, 너가 GOAT 아니야?
장갑 끼고 뛰어야겠다.
장갑 끼.
얼굴 교체할
어.
아니면 스페어로 하나씩만 놔둬.
나 좀 잘 먹히긴 해.
우와.
와우.
아.
아니야, 실매 키 커서 괜찮.
키만 커서 키 큰 거랑 막는 거랑 상관이 없어.
야, 그, 네, 네 명 중에 세 명이 키 큰 사람인데.
와.
에이 창환이.
맞네.
우리 한 명이 누구야?
한 명, 또 현석이요.
현서.
아 현서 현서.
와우.
나이스. 아
어,
좋았다, 잘 던졌는데.
아까워.
잘했다 잘했다.
잘했다, 잘했다.
잘했어, 잘했어. 위치가 좋았어.
역시 파란 팀이 짱이다.
오,
창환 앞에 잘 보고 다녀야지. 왜 우리 언니한테 갖다 바꾸지?
맞아.
어 뭐래? 아니 진짜. 와, 우리 진짜 시끄러웠다.
그러게. 우리 조용히 하니까 되게 조용해.
우리 진짜 한마디 하지 말자 이제.
어, 조용히.
어, 어,
좋았다.
와 다리 길어.
오,
어,
아, 진짜 10cm만 딱 받아오고 싶어.
너네?
근데 10cm만 받아오면
너네래. 너네래. 우리. 무슨 뜻이야?
아니, 아니.
아 10cm로 되겠냐고?
10cm 커야 혜윤이랑 비슷한 거 아니야?
10cm 커도 작지 않나?
아니야.
작을걸?
그래?
코도 작아? 혜윤이 키가
혜윤이보다?
어.
얼마야?
167인가?
내가 10cm 받아오면 165라서.
아 그러면 너가 받아오면 안 되고 내가 받아올게.
아하.
예?
나도 나도.
그냥 나눠 가져.
아 그러면
아니, 네 명에서 나눠 가지면은.
나눠 가지면 효과가 너무 미미하긴 해.
<laughs> 아, 그래? 응.
그러면은 그러면 신영이도 좀 주던가.
그럼 신메키 10cm.
아, 어.
우리 근데 언제 조용히 해?
난 몰라.
한 14분쯤?
집 가면. 아 집 가면.
어,
아 이제 말하다 지치는 거야?
오 좋아.
민규 위치 선정이 더 좋아졌는데?
어제 특훈했대.
축구했다면서?
예습했대 예습.
아,
아, 그래?
오 나이스 이게 나이스
오.
컷.
잘한다.
어, 빨리 들어.
역시 전공이.
좋아. 아.
잘하고 있어.
칭찬하면 조금 실수하는 스타일.
혹시 혹시 너도 유튜브 여기
왜 이렇게 분석해 가서?
아, 너 여자팀도 만들 거야?
예, 저요?
어, 지훈이.
여자팀 지금 한다고 막 그러고 있잖아요.
아니야. 할 수 있을까? 풋살은 가능할 것 같은데, 애들.
아, 축구는 안 돼.
어. 사람이 모으기가 쉽지가 않아서.
근데 풋살이 대회 안 하면 좀 약간 별 의미가 없는 것 같아.
진짜? 이렇게 차는
아니 그러니까 여자끼리
친선을 할 수 있으니까.
아 여자끼리
하려면 우리가 친선을 해야 되는데 거의 다 이제 실, 실력 좀
다 뭐?
요즘 요즘 상향 평준화돼 있어가지고
춤추는 줄 알았어.
다 잘해 이제.
여자팀들은 어 지금 지금 이번 대회만 봐도 또
맞아.
선출들이 다 껴버리는 것도 있고
우리도 선출 한 명 훔쳐올까요?
근데 우리
선출 아니어도 잘하더라 요즘은.
그냥 아마가 그 성장한 아마들이 점점 시장에 많아져서 그래.
맞아
어, 이제 자리 잡은 지 꽤 됐으니까.
와 잘 돌았다. 그니까 우리 때 잘하던 애들이 지금 얼마나 더 잘하겠냐고 계속 하니까 나이스.
음. 그때 막 시작했던 애들도 더 늘었고.
오.
오, 안 닿았다.
어, 아슬아슬. 어, 나이스.
빨랑.
우와.
근이 수비 잘하네.
오!
오 터치 저거 약간.
지금 봤어?
오.
오, 각성했다.
돌아서. 아.
아, 아.
아 오케이.
아, 까비, 나이스.
오케이, 뭐야.
픽스 났어 쟤는.
픽스 났어.
한 번만 더.
마지막 공격.
지쳤다, 지쳤다. 다 지쳤다. 끝.
한 번 더, 한 번 더.
찐막 찐막.
나 구경하는 게 더 재밌는 것 같아, 오늘.
그냥 우리 떠들어서 그런 거 아니야?
그냥 우리끼리 다 같이 앉아 있어야 재밌는 거 아니야? 어, 너 우리 없이도 재밌을 수 있어?
그런가? 아마도?
어, 아 그래? 어, 오케이.
서운해. 그래, 그럼 우리 나중에 나갈.
왜?
아, 나 어차피 이 팀 아니구나.
넌 또 쉬어야 돼 그럼.
안 흘려.
아 근데 안 끝나네. 나이스.
끝.
끝. 아파한테 너무너무.